댓글 이벤트 또 한번 할게요. 한 분에게 드리긴 좀 그러니까 세 분, 이번에 세 분 추첨해서 드릴게요. 늦은 가을날 아침에 나왔어요. 아, 아침이지만 그래도 해가 꽤 떠서 따뜻해요. 포근해요. 물은 잔잔하고 산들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흘러 이렇게 불면서 수면을 살짝 어지럽히고 있는데, 어, 좀 아기자기한 낚시 오늘은 그걸 좀 해보려고 스피닝 장비 이글스틱 토파즈 엠엘대 이천오백 번 릴에 육 파운드, 아, 오 파운드, 오 파운드 지 세븐에 토너먼트 진 카본 라인을 가지고 좀 갸냘프고 섬세하고 조금 좀 디테일한 낚시. 일단 스왑프 주니어 사 점 팔 인치 주니어에 파이널 피네스 팔 호 훅, 그리고 protector tube에 아, insert sinker, 네, 이렇게 네꼬릭으로 디테일하고 아기자기한 낚시 좀 진행해 볼게요. 항상 제가 많이 막 움직이고 돌아다니면서 낚시를 해서 사실 촬영하는 피디들이 좀 힘들어하는 부분도 있는데, 이런 낚시하면 좀 힘들지 않으면서도 저도 재미를 볼 수 있고, 그리고 보시는 분들도 공감을 많이 살 수 있는, 특히나 이제 겨울로 가면 갈수록 조금 배스들이 좀 집약이 되고 조금 어떤 급심이 생기는 곳이라든지 브레이크가 지는 곳이라든지 물속에 어떤 장애물이 있다든지 이런 데 많이 좀 모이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보시는 분들도 참고해서 낚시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담아볼까 해요. 스왑프는 제가 어느 곳을 가든지 배스를 꼭 확인해야 된다, 낚아야 된다 그러면 많이 사용하는 웜이에요. 자, 파이널 피네스 팔 번, 선경이 굉장히 얇아요. 파이널 피네스 팔 번을 라인에다가 체결을 해놨고, 스왑프 주니어 사 점 팔 인치의 스왑프 주니어, 야들야들하고 되게 가벼운 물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천천히 slow, slow sinking 타입인데, 요거는 바늘, 이게 저기 insert sinker가 한 이 그램 되려나? 이 그램은 안 될 것 같아요. 한 일 점 칠오 그램 되겠는데, 요거를 제가 한 반을 잘라서, 반을 잘라서 삽입을 하고, 지 세븐에서 나오는 protector tube plier, 그리고 튜브를 제가 여기 꼈어요. 삼 밀리미터, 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면 이 주니어에 쓰기 딱 좋아요. 한 중간쯤에 튜브를 결속을 해주고, 실리콘 재질이라 잘 안 터져요. 이 형태를 훅을 이렇게 완전히 노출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장애물이 많고 걸림이 수초라든지 이런 수초 잔해가 많다 그러면 훅을 이 웜에다가 이렇게 좀 반 좀 묻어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돼요. 자, 참 쉬운 낚시 한번 해볼게요. 한, 한 다섯 마리에서 열 마리 가량만 만나면 되겠죠? 채비, 이 웜은 어디서 구매를 하냐, 이 바늘을 어디서 구매를 하냐, G seven protector 튜브, 플라이어와 튜브는 어디서 구매를 하냐 여쭤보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칸베이츠 홈페이지 칸베이츠 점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시면 거기서 모든 거를 다 구매하실 수 있어요. 옵션이 다 있어요. 뭐 스왑프 마이크로에는 삼 밀리미터 튜브를 사용하시면 되고, 스왑프 주니어 미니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그리고 매그넘에는 오 밀리미터 그 튜브를 이 플라이어와 함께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하고, 이 아무래도 물성이 부드럽고, 어, 소프트한, 뭐 또 이렇게 말랑말랑한 이런 재질이다 보니까 이 파손이 꽤 많이 일어나서 손실이 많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 이렇게 튜브를 쓰게 되면 손실을 줄이면서 오래 여러 마리를 낚을 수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세이브가 많이 돼요. 어, 이 튜브는 꼭 스왑프뿐만이 아니라 이 다른 타사의 스트레이트 웜에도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플라이어 하나에다가 이 튜브에 미리수만 조정해서 쓰시면 충분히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자, 낚시 진행할게요. 자, 앉아서 하는 낚시. 살짝 slack line을 유지한 상태로 아주 부드럽게 이 낚싯대로 당겨서, 팽팽하게 대로 당겨서 액션을 주는 것이 아니라 늘어져 있는 라인으로 액션을 줘도 충분히 되게 큰 휘청거림이 일어나는 게 스왑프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늘어져 있는 라인으로, 이렇게 늘어져 있는 라인으로 조금씩 조금씩. 겨울일수록 중간에 인터벌을 많이 주고, 본 시즌일수록 움직임을 조금 더 많이 주고, 네. 그런 차이로 운용을 하다 보면 쉽게 배스를 만날 수 있어요. 왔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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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첫 캐스팅인데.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자, 마치 붕어 낚시꾼 같죠? <laughs> 움직이지도 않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첫 캐스팅에 예, 배스 한 마리를 벌써 만났습니다. <laughs> <laughs> 아무래도 이 가을, 겨울 이때는 약간 저수지의 제방이라든지 수로에서도 가장 깊은 쪽이라든지 가장 넓은 쪽, 예, 이런 쪽에 장애물이나 혹은 안정수심, 브레이크 라인 이것을 끼고 있다면 배스가 대부분 모여있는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에 굉장히 현혹을 시키기 쉬운 채비라고 생각이 들어요. 나이스. 첫 캐스팅에 첫 배스. 오, 왔어. 먹었어. 먹었어. 왔어. 오케이. 자, 두 번째 캐스팅에 두 마리. 나이스. 오샤. 오샤. <laughs> 사이즈가 작은데 그래도 두 번째 캐스팅만에 또 두 번째 배스를 만납니다. 대낚시하는 것 같죠? <laughs> 사이즈는 아담하네요. 나이스. 오케이. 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오샤. 오. 샤. 자, 세 마리. 라인을 퉁퉁 하고 라인을 쭉쭉쭉쭉 끌고 들어갔어요. 수온이 어느 정도 좀 낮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삼킬 수 있도록 끌고 가는 걸 보면서 계속 풀어줬어요. 음, 좀 더 끌고 가라, 끌고 가라 하고, 그리고 타이밍을 충분히 주고 세팅을 했는데도 바로, 예, 언저리에 딱 걸리네요. 자, 또 한 마리, 세 마리째? 어, 한, 한 열 마리만 만나고 그, 그, 그 중간에 큰 녀석 한 마리 만났으면 좋겠네. 나이스. 사실 촬영하는 피디들이 좀 힘들어하는 부분도 있는데, 이런 낚시하면 좀 힘들지 않으면서도 어, 먹었어, 먹었어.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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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오케이, 나이스. 어, 아, 빠졌다. 으, 빠졌어. 자, 다시 먹어라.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씨. 우와. 오, 힘쓰네. 우와. 오씨. Nice. <laughs> Nice. <laughs> 좋습니다. 여섯 마리? 음, 여섯 마리째. 참 쉽네요. <laughs> 오, 뭐 떼거리를 몰려다녀. 먹었어. 어, 옆에 큰 애도 있어, 한 마리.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사이즈 좋다. 오, 오. <laughs> 우샤. <laughs> 나이스. 여덟 마리. 우와. 힘쓰는 거 봐. 우와. 오, 오, 나이스. 우와. 우와. 나이스. 좋다. 아홉 마리. 어, 먹었어. 하고 있어. 우와. 나이스. 사이즈 괜찮은데? <laughs> 나이스. 아, 좋다. 힘을 뭐 딱 쓰기 좋아, 좋은 사이즈인데요. 삼자, 삼자 애들. 야, 야, 가만히 있어봐. 음. 자, 금방 열 마리 채웠어요. 금방 열 마리 채워서 그래서 끝낼까 하는데 큰 거 한 마리만 만나고 끝낼까요? 자, 웜 한 마리로 지금 현재 열 마리째 만났어요. 아, 큰 녀석 한 마리, 오자 한 마리만 나와라. 처음에 시작할 때 다섯 마리만, <laughs> 다섯 마리에서 열 마리만 만난다 그랬는데 지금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으니까 계속 잡게 되거든요. 이거를 제가 오늘 이 촬영해서 나가는 거는 한, 한 열 마리 이내로 나갈 거예요. 근데 총 몇 마리를 낚는지 잠깐만요. 또 왔어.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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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하던 얘기 계속 하자면 오늘 이 스왑프로 낚시를 해서 낚는 마리수를 한, 한 다섯에서 열 마리만 한 편에 넣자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지만 뭐 마리수를 꽤 여러 마리 만나고 있어요.
어, 영상에 들어가는 마리수는 다섯 마리에서 열 마리가 들어갈 거예요. 하지만 낚시를 한동안 총 몇 마리 낚는지 그것도 맞추시는 분께 댓글 이벤트 또 한번 할게요. 어, 스왐프 주니어, 그리고 Final Finesse hook, 그리고 insert sinker까지 이렇게 해서 선물로 한 분에게 드리긴 좀 그러니까 세 분, 이번에 세 분 추첨해서 드릴게요. 어, 마리수를, 정확한 마리수를 맞춰주시면 돼요. 저는 몇 마리 낚는지 지금 다 카운트를 하고 있으니까, 아, 낚시를 앞으로 한, 한 삼십 분도 진행은 안 할 거예요. 짧은 시간이라서 많지는 않을 거예요. 힌트라면 되게 많이는 안 낚을 거예요. 예, 적당히 낚을 거니까 댓글로, 어, 정답을 맞춰주세요. 그리고 댓글, 그 지난번에 댓글 이벤트 하니까 댓글 굉장히 많이 달아주셨어요. 댓글 수가 좋아요 수보다 많이 늘어났거든요. 어, 그 좋아요까지도 같이 눌러주시는 걸로. 먹은 것 같아. 먹은 것 같아. 뭐야? 웜만 먹은 것 같아. <laughs> 웜만 팅 하고 먹었어. 으, 진짜 웃긴다. 먹은 것 같아, 먹은 것 같아. 웜만 먹은 것 같아. 어, 먹었어. 먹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케이. 우와. 오, 점프를 일 미터를 뛰네. 오. 배스계의 마이클 조던인가 보다. 우와. 나이스. 아, 좋다. <laughs> 딱 힘쓰기 좋은 사이즈. <laughs> 오, 오케이. Nice, nice, nice. 이렇게 힘을 써. 오, 힘을 뭐, 오, 우와. Nice. <laughs> Nice. 오, 왔어. 먹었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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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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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씨.
차. 아, 나이스. 자, 오늘 swamp를 이용한 낚시는 여기까지만 하기로 할게요. 사이즈를 뭐 큰 녀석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충분히 있을 거예요. 낚시를 좀 길게 한다면. 그렇지만 어, 오늘 좀 촬영을 하는 낚시는 어, 조금만 하고 진짜 재미 낚시를 좀 여러 군데 막 치면서 카메라 없이 낚시하고 싶은 마음이 또 생겨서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고 짧은 시간 동안 많은 마릿수를 만났어요. 자, 한 다섯 마리만 만나자, 뭐 열 마리만 만나자, 요 정도 다섯 마리에서 열 마리 사이만 만나려고 했는데 너무 재미있어서 어, 더 많이 만났습니다. 일단 이 아기자기한 낚시, 예, 이런 낚시도 이런 낚시만의 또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스피닝 태클, 뭐 라이트한 채비, 예, 이거 이런 형태로 또 만나는 배스, 어, 재밌습니다. 특히 가을이 깊어지고 겨울이 오고 어, 이른 봄에 산란하기 위한 빵빵한 배스들이 출현하기 전까지는 아무래도 뭐 마릿수를 만나는 재미라도 소소하게 느끼는 것도 어, 나쁘지 않은, 예, 그런 선택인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 많은 재미를 볼 수 있는 이 스왑프 시리즈를 이용한 낚시 오늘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아, 다음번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좋아! 퇴근!